사십사 번째 지문 어떤 내용인지 궁금하네요. 빨리 보겠습니다. Take a close look at a chimpanzee, dog, or fish and you will see something surprising 했어요. 자, 여러분, 우리 동사 원형으로 문장이 시작할 땐 명령문일 가능성을 생각해 봐야 합니다. 명령문은 동사 원형으로 문장을 시작하고 뭐뭐 해라 라고 말 그대로 명령하는 문장이에요. 그럼 take a close look at, take a look 이 보다예요. 그런데 close look이니까 뭔가 자세히 봐라 이런 뜻이겠죠. 자세히 봐라. Chimpanzee, dog, or fish 했어요. Comma and you will 나옵니다. 자, 여러분, 이건 아주 정해져 있는 고정된 문장의 형태예요. 뭐냐? 앞에 이렇게 명령문이 나오고요. 그리고 and you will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문장이 따라 나온다면 명령문 해라, 뭐뭐 해라. 그러면 will 다음에 나오는 동사 원형 동원할, 동원할 것이다. 이런 해석을 가진 구조거든요. 그냥 아예 암기해 두시면 좋을 문장 구조입니다. 그럼 이 문장은 어떻게 해석이 되나요? 자세히 살펴봐. 침팬지, 강아지 혹은 물고기. 그러면 너는 놀라운 무언가를 보게 될 거야. 이때 thing 붙은 단어는 뒤에서 꾸며주기로 했습니다. ing 하는 명사 이렇게 수식해주면 되고 놀랍게 만드는 무언가, 놀라운 무언가 됐나요? None of these animals has a chin. 자, 그 내용을 자세히 설명해 주겠다고 했어요. Equal 땡땡. 뭐라고요? 그 놀라운 우리가 발견하게 될 그 무엇이 뭐였냐고요? None은 부정어입니다. 그러니까 이거 다 해석한 다음에 X 해주시면 됩니다. 위에 언급된 이 동물들 has a chin. 여러분, chin은 뭐예요? 턱 혹은 턱뼈인데요. 턱뼈가 없다는 거예요. 그 어느 누구도 가지지 않았다는 겁니다. 어, 신기하네요. 침팬지 턱뼈 없어요? 강아지 턱뼈 없나요? 물고기 턱뼈 없나요? 아, 진짜요? Humans are the only living creature with a chin. 어머나. 인간만이 턱뼈를 가진 유일한 생명체라고 합니다. 진짜요? So, why do humans have a chin? 그래요. 그렇다면 다 똑같은 포유류, 동물일 수 있는데 왜 인간만 턱뼈가 있을까요?
First, 이유가 여러 개 있나 봅니다. 일단 나열 첫 번째 first. Some scientists believe that humans have chins. 인간이 턱을 가진다. 자, 뭐 하기 위해서 턱을 가지지? To help speak. 오, 말을. 그러네. 침팬지 말 못해, 강아지 말 못해, 물고기 말 못해. 유일하게 저기 언급된 애들 중에서는 인간만이 말을 할 수 있잖아. 그지? 그래서 말하는 것을 돕기 위하여 턱뼈가 있다라고 믿는 과학자들이 있대요. 그래요. Speaking은 놓습니다. 매우 매우 많은 압력을 놓아요. 어디에 놓습니까? On the jawbone. 자, jaw가 바로 턱뼈입니다. That it would crack if people did not have a chin. <gasps> That it would crack if people did not have a chin. 갈게요. 그것이 다시 말해 이 턱뼈가 금갈걸요? If people did not have a chin. 턱이 없다면. <gasps> 그렇군요. Chin은 턱 부분이잖아요. 그러니까 만약 턱이 없다면 턱뼈에 금이 갈 거랍니다. 왜? 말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많은 압력을 턱뼈에 주기 때문에. 그렇구나. 자, 정리해 볼게요. So, 여러분 기억나세요? So, 형용사, that, 주어 동사 정리해 쓰겠습니다. 아까 배운 이전 지문에서 배웠던 so that은 음, 그 사이가 붙어 있었는데 지금은 so 사이가 떨어져 형용사가 나오고 that 주동이 나옵니다. 해석 어떻게 해야 돼요? 매우 형용사에서 that 주어가 동사하다. 자, 매우 많은 압력이 턱뼈에 가해져서 that it would crack. 어때? Crack. 부서질 수도 있어. 금갈 수도 있어. 만약 사람들이 턱이 없다면. 됐나요? However, 그러나 if this idea were right, 만약 이 생각이 옳다면 the chin bone should be closer to the tongue. 그래요. 반박 의견도 있는 거네요. 근데 만약 이 의견이 완전 맞으려면 턱뼈가 좀 혀에 가깝게 있어야 된다고 합니다. 근데 여러분 여기서 이상한 거 느끼지 않으셨어요? If 주어 동사예요. 여러분 주어는 this idea 해서 단수 한 개 있는 주어입니다. 우리 한 개 있는 비동사 is나 was 중에 굳이 써준다면 was를 썼어야 하는 거 아닐까요?
그런데 여러 명 복수일 때 두 개 이상일 때 쓴다는 were가 이 자리에 왔어요. 그래요. 얘는 if 주어가 동사한다면, 다시요. if 주어가 동사한다면 이라는 뜻을 가진 유식한 문법적 용어로 가정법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말 그대로 가짜로 정하여 말하는 거죠. 이 아이디어가 틀렸는지 맞는지 지금으로서는 판단이 안 되지만 거의 틀렸을 가능성이 높지만 만약 이 아이디어가 맞는다고 가정을 했을 때 chin bone, 그 턱뼈가 be closer to, 더 가까이, 더 가까이 있어야 돼. 어디에? To the tongue, 혀에 더 가까이 있어야 한대요. 됐나요? 자, 그렇다면 이 사람이 이러한 가정법을 써서 이야기한 건 뭐지? 이 말이 틀렸거든. 그런데 내가 얘를 굳이 맞다고 가정을 좀 해볼게 라는 의미에서 쓴 문법적 규칙입니다. 되셨습니까? 오케이. Second, 두 번째요. Other scientists think that the chin이 makes human face more attractive 하게 만든다고 해요. 여러분 make 또 나왔으니까 한 번 더 복습해 줄게요. 만든다. 목적어, 그 대상을 만들어. 인간 얼굴을 만들어. 그런데 그 인간 얼굴이 더 매력적으로 보이게 만들어. 됐어. 다시 한번. 그 턱이 인간의 얼굴을 더 매력적이어 보이게 만듭니다. 그리고 그것이, 잘했습니다. 해석 밀고 나가세요. 그리고 그것이 됐나요? 사람들로 하여금 짝꿍을 찾는 것을 돕는다. 아이고. 자, 다시 한번. 만든다. 인간의 얼굴을 매력적으로 만든다. 됐어요. 돕는다. 사람들이 짝꿍을 찾도록 돕는다. 여기서 to 더하기 동사 원형을 쓸지 그냥 동사 원형을 쓸지는 help의 판단이라고 했습니다. help는 둘 중에 아무거나 골라 써도 되거든요. 세 번째 이유까지 있어요. Third, another theory says that 인간 need chins to eat food, 음식을 먹기 위하여 있다. 자, 그렇다면 우리 짧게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자, 첫 번째 이유는 뭐였어요? Speaking, 우리 인간은 말을 하기 때문에 이 압력을 견디기 위해 턱뼈, 턱이 필요하다. 두 번째는 뭐였죠? 인간 얼굴이 좀 더 매력적으로 보여. 짝짓기, 번식, 그쵸? 남녀 간의 사랑이 더 쉽게. 그래서 이 종족이 멸망하지 않고 계속 갈 수 있도록. 세 번째, 또 다른 이론은 얘기하기를 인간이 턱뼈가 필요한 이유 음식을 잘 씹기 위하여 라고 합니다.
그러나 apes eat the same way that people do and they do not have chins. 그런데 이건 역시 반박의 여지가 있네요. 우리가 음식을 먹기 위해서 인간은 턱뼈가 있지라고 했는데 apes는 인간이 아닌 인간과 유사한 원숭이 유인원들은 eat the same way, 똑같은 방식으로 먹어요. that절하는 방식이요. That people do, 사람들이 하는. 여러분 보세요. 이거 대동사 아닙니까? 동사 똑같이 써주기 싫어서 대신 받은 대동사, 그럼 앞에 있는 동사 중 얘가 되겠네요. 얘는 그냥 eat이었겠네요. 맞아요? 그럼 사람들이 먹는 것과 똑같은 방식으로 유인원이 먹거든요. 그쵸? 그런데 they do not have chins. 그들은 또 턱뼈가 없어요. 인간과 유사한 애가 유사하게 먹을 때 턱뼈가 없는 걸 보면 꼭 우리가 먹기 위해 턱뼈를 가지는 건 또 아닐 수 있는 거지. 그래요? 야, 이유를 세 개를 댔는데 세 개 다 반박의 여지가 있습니다. 비록 과학자들이 haven't found a clear answer to why humans have chins? 그랬구나. 아직 발견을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비록 과학자들이 have pp 쭉 발견을 해왔는데 그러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to 왜 인간들이 턱을 가졌는지에 대한 명확한 답변을 발견하지 못했지만 턱은 are one of the features that make humans unique 했어요. make 한 번 더 해석해 볼까요? 만든다. 인간을 특별하고 독특하게, 인간을 특별한 존재로 만들어주는 요소 중에 하나인 것은 틀림이 없죠. 됐어요? 그럼 인간이 여타 동물들과 다른 구분되는 점에서 턱이 있고 없고를 오늘부터 추가해야겠네요. 선생님은 잘 몰랐었습니다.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된 유익한 지문이었어요. 자, 우리 이제 마지막 지문 한 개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이 권에서 마지막 지문 얼른 만나러 가볼게요. 수고하셨어요.